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국 아파트값 오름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과 경기 지역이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데요. 아파트값이 오르면서 전셋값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 세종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상승폭은 소폭 축소됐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칠월 둘째 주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 전국 매매 가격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은 영 점 삼이 퍼센트, 지방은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해 전주보다 상승폭이 축소됐고 서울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올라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을 보면 인천과 경기도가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인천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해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올랐고 경기도가 영 점 사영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제주는 영 점 삼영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이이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세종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은 하반기 매물이 줄어든 상황에서 GTX 교통 호재와 중저가 아파트 매수세까지 유입돼 가격 상승세가 꺾이지 않는다는 분석입니다. 반면 세종시는 매물이 누적되고 호가가 하락하며 전반적인 시세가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 전셋값도 인천이 영 점 삼사 퍼센트, 경기가 영 점 이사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세종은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 tv 뉴스 이정윤입니다.